하나님의 말씀 보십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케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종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매, 다같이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 읽어 드릴 말을 밝히 앎이니라. 아멘. 느헤미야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성벽의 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언약의 갱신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죠. 오늘 그 팔 장에 보시면은 학사 에스라가 이제 느헤미야와 동시대 사람이죠. 학사이기도 하고 제사장이기도 합니다. 예, 성벽을 다 재건한 다음에 그들이 그 수문 앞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율법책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칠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칠월 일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예. 칠월 일일, 예. 그러니까는 이날이 이제 그 이스라엘 절기로 하면은 나팔절에 해당되는 그런 날입니다. 성일이고. 그런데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이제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여있는 회중 앞에서 읽는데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그러니까 아, 보통 이제 이렇게 남자 여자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지요. 어, 여자는 집에서 남편에게 배우라 한 것처럼 보통 이제 어, 성년들이, 남자 성년들이 모여서 말씀을 듣고 나누고 이렇게 하고 집에 가서 이제 가르치고. 예. 근데 지금 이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그리고 또 좀 어리지만은 아주 어린아이를 제외하고 뭐 중고등학생 정도 되는 알아들을 만한 그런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율법책으로 말씀을 듣게 했어요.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새벽부터 오전까지, 여기서 새벽부터라고 하는 것은 어, 서너, 어, 서너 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 시, 네 시쯤부터 어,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 새벽이 한 여섯 시쯤 되겠군요. 그때부터 오전까지 열두 시까지 어, 그렇게 어, 말씀을 가르쳤어요. 어, 그러니까 한 여섯 시간 동안 그들이 그 자리에서 어, 하나님의 율법책을 귀를 기울였습니다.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들어야 될 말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열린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들어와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그냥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듣고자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모함이 있어요. 그게 가난한 심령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해서 그들이 모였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에스라 이 학사 제사장이 강론하고 그 다음 옆에 있는 또 곳곳에 처소에 있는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또 풀어서, 그러니까 율법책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죠. 근데 지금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아람어를 거의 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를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율법책에 기록된 히브리어를 율법을 낭독하니까 중간중간에서 또 아람어로 번역해서 알려주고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또 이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매, 깨닫게 하매.
이들이 율법을 몰라요. 어, 들어본, 그렇게 자세하게 들어본 적이 없죠. 근데 이제 아, 에스라 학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율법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해석해주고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어떻게 됐느냐? 구 절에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왜 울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데 우리가 그렇게 못 살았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혀 살지 못했구나 하는 그 찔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울었던 것입니다. 우리 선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내 말을 듣고 지키면 내가 너희를 지키고 복을 주겠지만은 내 말을 떠나면 나도 너희를 버려버리겠다 하시는 말씀이 분명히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율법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포로 생활을 하고 이렇게 고난을 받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결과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우리의 죄악이구나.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깨달으니까 거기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보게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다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걸 깨달으니까 통곡이 나오는 것이죠. 막 웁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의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clears throat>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이날 막 백성들이 통곡을 합니다. 그때에 느헤미야와 또 <clears throat> 에스라 레위 사람들이 아, 오늘은 성일이다. 하나님의 날이다. 아, 나팔절이다. 기뻐해라. 울지 말라. 아, 그리고 하는 말이 십 절에, 자, 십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예. 너희는 가서 살찐 것 먹어라. 아, 해석이 좀 다양할 수 있지만은 원래 이 살찐 부위 이것은 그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부분이죠. 그 기름을 드리고 제사 드리고 그러는 것인데 너희가 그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라. 아, 이 단 것이 뭘 의미하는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은 뭐 포도주일 거라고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저는 어떤 것을 좀 유추해 내냐면 아, 또 십자가 사건과 또 이렇게 유추합니다. 그래서 아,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만찬하셨잖아요. 그래서 내 살을 받아 먹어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그래야지만 너희 속에 생명이 있다. 너희가 이거 다 먹고 마셔라. 그리고 어, 예비치 못한 자에게 너희가 나누어 주라. 함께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즐거워해라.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주님이 하시는 일들, 그 다음에 결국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 말씀들이 십자가에서 다 완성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 먹고 먹고 마시고 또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 또 나누어줘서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즐거워합니까? 죄 때문에 지금 마음이 아프고 힘든데, 그래서 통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고 한다 그러면 기뻐합시다 아, 한다고 해서 막 기뻐집니까? 그렇지는 않죠. 율법을 보니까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죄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기뻐할 이유가 있어요. 왜? 하나님의 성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인자가 이 땅에 오셔서 너희의 모든 죄악을 다 담당하시고 너희를 자유케 하신다. 할렐루야. 이 날은 하나님의 날이다. 그러니까 구약의 그 안식일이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 부활하신 날로, 율법을 다 완성하시고 부활하신 날로 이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그 안에 그 믿음으로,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으로, 예수 피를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기뻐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내가 예수 안에 있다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도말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서 그 생명으로 다시금 살게 하셨다는 것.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고 그게 구원이고 복음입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죠.
자, 가장 핵심되는 말씀이 뭐냐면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그 다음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때문에, 그가 하신 일 때문에, 그의 베풀어 주신 사랑 때문에 기뻐하는 것, 그게 너희의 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을 가진 사람들은 힘이 있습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해요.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깁니다. 환경이 여러 가지 힘들고 또 고난이 있고 또 슬픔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이 있어서 그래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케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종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먹고 마시고 어떻게 했어요? 나누어 주고 돌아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이날은 성일이다. 하나님이 행하신 날이다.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날이다. 우리 함께 기뻐하자. 우리 함께 즐거워하자 하고 그들이 나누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 읽어 들린 말을 밝히 앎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확실히 깨달으면 이렇게 살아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너 이렇게 살아라, 너 이렇게 살아, 너 기도해, 어? 너 성경 봐. 어? 그러니까 막 억지로 보죠. 기도 막 억지로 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자꾸 억지로라도 하면 된다고 자꾸 그렇게 가르치죠. 그래서 억지로 하다 하다 안 되면 나중에 그냥 나가 떨어집니다. 저도 전에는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열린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게 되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쫓아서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쁨을 쫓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고 그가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니까 그렇게 사라지는. 그러니까 말씀을 확실히 깨달으면 여러분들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내게 레마가 되면 성경을 더 보고 싶어요. 아, 이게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지? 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꿀, 꿀처럼 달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야, 진짜 세상에서 만난 것 먹는 것보다 이 말씀을 내가 상고하는 것이 더 기쁨이구나. 그래서 평소에는 성경도 잘 보지도 않던 사람이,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하나님의 기쁨을 맛보니까 더 기도하고 더 성경 봅니다. 왜? 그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사라져 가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하나님을 음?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내, 내 힘이 뭐냐? 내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에서 나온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뭐냐? 그가 행하신 일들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의 말씀을 깨닫는 것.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백성들이 모여서 초막절을 지키고, 그리고 그들이 금식하고 선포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새 언약을 이제 지킬 것을 약속하는 것이 이제 십 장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이죠. 여러분들 계속 이번 주간에 느헤미야서를 읽고 또 읽고 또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하시는 말씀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행하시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정말 여러분들 영혼에 하나님의 힘이 있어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라 하신 말씀이 내게 응하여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깨달아서 참으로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그리고 또 돌이켜서 정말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힘이 있는, 정말 내 안에서 성령이 일하시는 증거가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쉬어 기도합니다.